환영 기자회견과 하나는 또 저희들이 지금 농업 말살이라는 CPTPP 망국적인 협정을 파탄내기 위해서 저희들이 오늘 기자회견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순천시 농민수당 연 120만원 인상 결정 환영 및 망국적인 CPTPP 졸속 추진 규탄 순천 농민 기자회견을 참여하신 모든 회원님들과 동지 여러분들과 함께 힘찬 박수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민중의례를 갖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농업농촌에 의해서 헌신하고 지금도 농촌 현장에서 농축산물 저각투쟁을 하고 계신 동지와 코로나로 인해서 사회 곳곳에서 어려움에 처한 모든 민주세력을 위해서 묵념을 갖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묵념. 네, 묵념 바로 해주십시오. 네, 다음은 힘차게 농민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투쟁, 투쟁, 투쟁.
잠깐만 잠들었을 때 우리는 깨어 동서형제 울부짖던 날 손가락 깨물며 맹세하면서 진리를 외치는 형제들이다. 밝은 태양 솟아오르는 우리 새 역사 강철 방방골골 국민의 기반이여 찬란한 승리의 그날이 오길 춤추며 싸우는 형제들이다.
네, 다음은 참가자 소개.
벚꽃도 피고 진달래도 피고 꽃놀이도 가야 되고 참 그런 시절인데 저희들이 이 자리에
이쪽으로 보이게. 앞을 보게. 예.
네, 죄송합니다. <laughs> 예.
카메라 보시고.
오늘 이렇게 다시 투쟁의 현장에서 봐야 되는 게 참 서글픕니다.
한 가지 좀 희망적인 것은 그나마 순천시에서 농민들의 공익적 가치를 제대로 인정하고 사회적으로 보상을 해야 된다는 농민수당 연 120만원 이상의 발표를 듣고 환영의 뜻을 표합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안타까운 것은 지금 국회 앞에 그리고 민주당 전라남 도당사 앞에는 농민들의 피와 땀인 나락 가마니가 돈백으로 수백 가마니가 지금도 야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저가 입찰로 인해서 현재 나락값은 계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농민의 현실인데 여기에 덧붙여서 정부에서는 CPTPP라는 발음하기도 어려운 요상한 협정을 맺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남은 숨통마저 끊으려고 하는 CPTPP 반드시 우리 농민들과 민중의 힘으로 막아내야 되겠습니다. 4월 13일 바쁜 농번기철이지만 서울에서 CPTPP를 저지하기 위해서 전국대회가 열리게 됩니다. 여기에 계신 분 모두가 함께해서 우리 농업과 농촌을 그리고 국가를 살릴 수 있는 기대 4월 13일에 총 궐기 함께 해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리면서 이상 인사 말씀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운데 발음하기도 힘든 CPTPP, 국가에서 정부에서 CPTPP가 발음하기가 힘들어서 그런가 어쩐가 공문서에 공식적으로 메가 FTA라는 표현을 쓰대요. 메가톤급이다. 쉽게 말해서 FTA도 엄청나게 큰 FTA다 해서 정부에서 스스로 메가 FTA라고 이름을 붙인 CPTPP, 보니까 점진적 포괄적 환태평양 경제 동반자 협정, 우리말도 좀 어렵습니다만은 요지는 그겁니다. 태평양을 둘러싸고 11개 국가가 메가 FTA를 맺겠다 지금 하고 있고, 그 중에 여보세요. 그 중에 이미 9개 국가는 FTA를 이미 맺어져 있고, 지금 11개 국가 가운데 일본하고 멕시코하고 지금 FTA를 안 하고 있는데 거기 하겠다고 하고, 그리고 그 의장 국가라고 하죠. 그것을 추진하고 있는 국가가 지금 일본입니다.
한국과 일본은 역사적으로도 상당히 좀 감정들이 많고 그런데 그래서 FTA를 사실 어느 정부에서도 쉽게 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의장 국가라고 하는 일본이 지금 한국과 직접 FTA는 못 맺고 내가 FTA를 맺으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전번에도 아까도 이야기했다시피 4월 13일 날 서울에서 농민대회가 있습니다. 4월 13일 날 농민대회를 하는데 전농이 지금 생긴 지가 30년이 넘었는데 전농이 생긴 이래로 처음으로 어민들하고 같이 지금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 이야기했다.
동지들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민주노총 순천시지부 8천 조합원의 마음을 담아 인사드립니다. 지부장 최현태입니다. 투쟁! 예, 앞서 다 발언에서 이야기를 다 들으셔서 아시겠지만 일단 순천시에서 우리 순천 농민에게 농민수당을 조금 더 인상해서 농민을 위해서 생각하는 점에 대해서 민주노총 순천시지부 입장에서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것을 빨리 하루속히 예산을 확보해서 농민들이 좀 더 삶이 나을 수 있는 삶으로 갈 수 있도록, 물론 그 금액이 너무나도 턱없이 부족하긴 하고 또한 이러한 농민수당이 진짜 좀 인상돼서 농민들에게 조금이라도 좀 보태는 삶이 될 수 있었으면 좋았을 건데, 그나마 지금이라도 이런 것이 좀 결정되고 한 거에 대해서 뜻깊게 생각하고 빠른 시일 내에 예산에서 시의회에서 정리가 잘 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또한 CPTPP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으로 매우 어렵습니다. 저도 이거 듣고 좀 전부 다 영어로만 글씨가 돼가지고요. 매우 어려운데 오늘 여기에서 좀 CPTPP가 과연 무엇인지 조금이라도 좀 알고 갔으면 좋겠다고 해서 저도 좀 인터넷을 좀 찾아봤는데요. 그래서 일본, 멕시코, 싱가포르, 캐나다, 호주 등 11개의 국가가 결정한 자유무역 협정입니다. 사실상. 그래서 원래 미국과 일본이 솔직히 주도해서 TTP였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보호무역 조치로 해서 미국이 탈퇴하면서 이게 TPPT에서 CPTPP로 변경이 된 겁니다. 실제
신자유주의 개방농정 폐기하라!
모든 농민에게 현실적으로 농민수당 지급하라! 4월 13일 총궐기로 CPTPP 가입 저지하자! 네, 다음 순서는 지난 <laughs> 풍력 이격거리 관련해서 아마 순천시의회에서 이번에
모든 시민들의 일념들이 단결된 모습으로 표출된 결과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추후에도 이와 같은 활동들이 준동들이 다시 이어진다고 한다면 우리 다 같이 연대하여 손잡고 투쟁일로 같이 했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 개인적인 말씀 하나 드리겠습니다. 농부의 아들로 태어나서 순천시 승주읍 월계리 석동마을입니다. 환갑을 넘긴 나이에 다시 농부로 돌아왔습니다. 기쁩니다. 근데 오늘 이와 같이 우리는 또 벼랑 끝에 선 농민의 떨린 가슴을 같이 이야기하는 기자회견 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루과이 라운드니 FTA니 정말 말하기 힘든 CPTPP니 어렵습니다. 저들이 동반자적인 관계를 간다 했을 때 과연 왜 우리 농민들을 버리고 우리 농민들을 짓밟으면서 저들은 연합하고 동맹해 나가는 것인지 처절한 우리의 싸움이 필요하지 않은가 싶습니다. 그 싸움에 언제나 같은 발걸음 함께 하겠습니다.
모든 예를 다 버리시고 투쟁하고 있습니다. 우리 박종건 회원님 모시고 기자회견문 낭독 듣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승죽 박종권입니다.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기자회견문. 지난 3월 10일 순천시 허석시장은 농업의 공익적 가치, 사회적 인정과 지속 가능한 농업, 농촌, 농민을 위해 농민수당을 현행 연 60만원에서 120만원으로 인상 필요성을 공표했습니다.
조금 늦은 감은 있지만 순천시가 언론을 통해 공식적인 입장 표명을 함으로 인해 모든 농민에게 연 120만원 지급을 내용으로 전남도의회에 제출된 농민수당 조례 개정안이 활발하게 논의되고 하루빨리 실현되는 마중물이 될 수 있음에 순천 농민들은 전폭적으로 환영합니다. 신자유주의 세계화로 인한 농지, 습지, 산림의 파괴와 재앙적인 기후위기로 전 세계가 가뭄과 홍수, 한파 등 이상기후로 생존의 위험마저 느끼고 있습니다. 이에 농업, 농촌의 다원적 기능과 공익적 가치가 주목받고 있고 농업, 농촌을 지키고 있는 농민들에게 국가, 사회적으로 정당한 대가를 보장해야 한다는 인식이 높아져 가고 있습니다. 여성, 청년, 은퇴농 등 차별 없고 현실적인 농민수당 지급을 통해 기후재앙을 극복하고 소멸위기에 처한 농업, 농촌을 살리고 지속 가능한 대한민국을 만드는 지름길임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CPTPP 포괄적, 점진적 환태평양 경제동반자협정 가입은 농어민, 서민 등 99% 국민을 위한 것인가? 1% 재벌과 국제 투기자본을 위한 것인가? 이미